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어보브반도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월 30일 오후 12시 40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보브 반도체가 오늘 4.8% 정도 빠지고 있네요. 현재 한 12시쯤 됐는데 지금 점심시간을 끝나고 왔는데 어보브 반도체가 한 4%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위아래로 꼬리를 달고 있어요. 2%까지 상승을 했다가 또 마이너스 7%까지 빠졌다가 지금 마이너스 5% 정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 5일선이 깨졌습니다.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5일선을 지켜주기 때문에 일단 내일까지 보자라고 했는데 일단 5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대응하는 구간이 맞습니다. 왜냐면 이 5일선이 깨졌다는 얘기는 단기 추세가 깨졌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요 밑에서 사신 분들, 여기 위에서 사신 분들이라도 내가 지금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 다시 한 번은 올려줄 것 같아요. 한 번은 올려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잠시 조정을 받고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보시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 잘하면은 지금 여기 18,000원, 11선이 그 다음이 지지선이 될 텐데 18,000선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잘하면은 저기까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저기까지 빠진다는 건 아니고 저기까지 빠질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이 AI 반도체, 우리 어보브 반도체가 AI 반도체 관련주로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요. 이 AI 반도체에 관한 시세가 꺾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하냐? 바로 어젯밤 미국장에서 엔비디아가 또 다시 사상 최고치를 썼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이 AI 반도체를 이끄는 전 세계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빠지질 않아요. 지금 엔비디아가 빠지질 않습니다. 지금 여러 전문가들도 AI 반도체 많이 올랐다, 이제 슬슬 차익 실현 나온다, 조정 나온다 라고 하는데 지금 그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무조건 AI, 여기 엔비디아 올라간다고 어보브 반도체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 AI 반도체 흐름을 갖고 온 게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가 아직 끊기지 않았다는 거는 이 AI 반도체에 대한 흐름이 아직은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저런 대장주 말고 이런 어보브 반도체 같은 주식들은 한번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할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도 보면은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중간에 상한가까지 끼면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조정을 이렇게 받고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이 나와요. 여기서 조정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대시세 나오라는 법 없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추세는 이 기술적 분석, 차트와 캔들 이런 걸 보면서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이 전체적인 큰 흐름은 이 산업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AI 반도체나 이쪽 산업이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반도체도 그렇고 AI도 그렇고 서로 만나버리면서 이게 진짜 끝도 없이 상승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의 조정 구간은 올 수 있다. 그리고 그 신호가 지금은 나왔다. 한 요런 신호, 한 요 정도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대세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수익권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잠깐 정리를 하셨다가 조금 더 떨어지면 들어오셔도 되고, 만약에 나는 지금 손실권이다, 거의 그런 분 없으시겠지만 나는 지금 손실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그냥 손절을 볼 것인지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가 대세상승을 노릴 것인지, 이게 언제 대세상승이라고는 정확히 말 못해요. 제가 그거 맞추면 점쟁이죠. 하지만 이게 지금 AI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이상 이거 다시 한번 기회는 옵니다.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시장에 올라가는 게 없거든요. 시장에 올라갈 게 없어요. 지금 이 투자할 만한 데가 AI 반도체 말고는 없습니다. 뭐 지금 뭐 PBR 관련해서 뭐 이 저 PBR 관련해서 뭐 좀 올라가고 하긴 하던데 일단 이게 지금 투자 자체가 할 만한 것이 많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돈이 들어오면은 AI 반도체 쪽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트렌드가 변하거나 AI 반도체가 꺾인다 해도 저희 여기 무료 정보방에 항상 소식 바로바로 올려드리고요. 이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저희가 12월 19일 무료 추천주로 드렸고요. 12월 19일에 무료 추천주로 어보브 반도체를 드렸습니다. 이 12월 19일이 언제냐? 바로 요 상한가 갈 때예요. 이 상한가 갈 때 저희가 잡아드렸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거든요. 매수 타이밍도 여기서 잡아드리니까 나 어보브 반도체 관련 소식 궁금하다, 그리고 이런 거 매수 타이밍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네, 저희 무료 정보방, 여기 저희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 HLB도 잡아드렸고 어보브 반도체도 잡아드렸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미리미리 잡아드리니까 이런 거 좀 도움 받고 싶다 하시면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 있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링크, 여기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무료 정보방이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구독자도 8,700명이 넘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네, 정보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이 어보브 반도체가 살짝 조정 구간에 들어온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매동도 보세요. 지금 외국인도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는 아직 시세 안 끝났다는 얘기예요. 외국인이 지금 2만원 깨지기 직전인데 왜 들어올까요? 이거 2만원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프로그램도 들어오고 있어요. 15만 주. 지금 이게 적은 물량이 아니거든요. 17만 주, 15만 주가 지금 적은 물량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보브반도체 아직 시세는 안 끝났다. 여기 보시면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의 조정은 당연한 거예요. 오히려 조정 안 나오는 게 이상한 지금 상황까지 왔거든요.
이 지금 6거래일 만에 지금 한 60% 가까이 올라버렸는데 한 2, 3일 조정 나오는 것도 당연하다. 하지만 지금 흐름이 AI 반도체에 완전히 왔기 때문에 돈이 갈 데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보브반도체 관련 소식이나 매수 타이밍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소식 나오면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종목 추천이 어떻게 나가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4일에 유가가 올라서 저희가 GSE 그리고 대성에너지 이렇게 두 개를 10시 31분에 추천을 드렸죠. 네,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 1월 4일 GSE랑 대성에너지 드렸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1월 4일에 GSE 같은 경우는 지금 18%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27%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슈에 맞춰서 이렇게 그날 급등하는 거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1월 5일에 캡스톤 파트너스를 드렸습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오전 9시 4분에 드렸고요. 1월 5일만 해도 캡스톤 파트너스가 지금 24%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 그 다음날 거래일에 10% 이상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급등하는 종목 잡아드린다라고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올라가는지 이렇게 관련 이슈, 뉴스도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잡아드려요. 12월 7일에는 시노펙스 추천을 드렸고요. 12월 7일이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4,500원에서 드려갖고 지금 한 달 만에 시노펙스 약 80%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12월 8일에 보시면 퀄리타스 반도체도 오전 9시 9분에 하나 드렸고, 바로 이어서 제주 반도체 9시 10분에 이렇게 하나씩 드렸습니다. 요 퀄리타스 반도체랑 제주 반도체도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게 퀄리타스 반도체 차트인데요. 12월 8일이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가 25,000원 선에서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44,000원까지 약 80% 가까이 퀄리타스 반도체 상승했고요. 그리고 제주 반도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제주 반도체도 저희가 여기 12월 7일 한 이쯤에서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제주 반도체도 약 50% 가까이의 수익이 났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중장기적인 스윙주도 잡아드리고 그날그날 올라가는 급등주도 잡아드리고 한다라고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보브반도체 12월 19일에 무료 추천주로 딱 드렸습니다. 오늘은 딱 너다. 재료 수급 차트 완벽하다 하면서 드렸는데 어보브반도체 지금 12월 19일 차트고요. 그날 어보브 반도체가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상한가까지 잡아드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의 자랑 두산 로보틱스 11월 16일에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종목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보면은 11월 16일부터 지금 11월 16일이면 한 이쯤 될 겁니다. 이쯤부터 지금까지 약 2배 가까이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률이 났고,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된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 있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딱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니까요. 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무료이고요. 지금 8,500분 넘게 이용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이용하는 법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시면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고요. 네, 영상 중간중간에 저희가 확인은 지켜드렸죠. 이런 식으로 뉴스랑 종목 추천 나가는 텔레그램이고요. 예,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종목 우리가 아침에 시황이랑 그 수급을 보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및 뉴스 기사 제공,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까지 정리를 해드리고요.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보시면 우리 DS 가족분들 수익 인증글 확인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 오른쪽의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에 숫자 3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추천을 드립니다. 관심 종목 또는 무료 추천주 이러면서 이제 이런 거 한미반도체니 뭐 하나마이크론이니 이런 거 이제 추천드렸는데 지금 최고가 가고 있죠. 한미반도체 6만원 넘었어요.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 이때가 이제 장이 좋았던 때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난다. 이분 보세요. 이분은 뭐 지금 수익 어마어마하게 내셨죠. 한 종목이 아니에요. 한 종목이. 우리 뭐 한 종목 갖고 몰빵해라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우리는 분산 투자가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잡아드리고 무료 추천 잡아드리고, 그리고 이분도 올려주셨네요. 텔레칩스랑 PSK홀딩스. 이렇게 정말 많이 올려주세요. 진짜 이렇게 인증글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런 식으로 뉴스 다 올려드립니다. 자동차부터 뭐 반도체니 뭐 지금 올라가는 핵심 이슈들 다 올려드리고요. 종목 관련 경제 관련 뉴스 수시로 제공. 이거는 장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와요. 무료 추천 같은 경우는 보통 아침에 많이 올리거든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해야지 그날 수익을 내니까요. 근데 이런 뉴스는 언제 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다 올려드리고, 그래서 이런 뉴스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그 시황도 올려드리거든요. 미국 소식, 중국 소식 이런 시황 이렇게 짧게 한 줄로 이렇게 헤드라인이랑 그리고 뉴스도 이것도 뉴스 올려드려요. 그래서 뭐 FOMC에서 무슨 회의가 있었는지, 그리고 뭐 PPI가 어떻게 나왔는지, 연준 의장이 뭐라 얘기했는지, 그리고 뭐 중국은 어떤지 뭐 이런 소식까지 저희가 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네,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 및 경제 시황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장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리포트 써드립니다. 이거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드리는 거고요. 이거 보세요. 오늘 뭐가 올랐나. 지금 보시면 재건 관련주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어떤 이유로 갔는지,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반도체 관련주 뭐가 있었는지, 뭐가 올라갔는지, 얼마나 올라갔는지, 왜 올라갔는지까지 이렇게 다 알려드린다. 그래서 요 데일리 리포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이제 회사 생활 하시거나 일상생활 하시면은 하루 종일 주식시장 못 쳐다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시는 종목보다 모르는 종목이 훨씬 많으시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제 잡아드릴 수 있도록, 그런 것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그냥 데일리 리포트 하루에 2번 써드립니다. 점심에 한번 써드리고 밥 먹기 전에 한번 써드리고 장 마감 후에 한번 이렇게 리포트를 써드립니다. 요것만 봐도 오늘 하루 장이 어땠는지 여러분들께서 네, 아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것만 받아보셔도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적어서 보내주시면 네, 오른쪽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말 다양한 정보 많고 지금 구독자도 8,000명이 넘어가니까 여러분 저희 10,000명까지 모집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됩니다.